밥은 급하게 먹고는 다 먹었잖아. 됐어, 그만. 코코야, 그만. 아이, 아이, 그만. 어, 시끄러. 그만, 그만해. 트림까지 하면서. 코코야, 살살. 멍. 그래, 살살 짖어. 아니, 살살. 코코야, 멍. 아니, 살살. 조, 조용히, 조용히. 작게. 작게 짖어야지. 작게 짖어, 작게. 그렇지. 멍. 작게, 옳지. 음. 작게 짖어. 크게 짖지 마. 작게. 그래, 작게. 음, 작게 짖어. 그래, 잘했어. 아니, 작게. 작게 짖어야지. 옳지. 너무 커. 작게 짖어. 작게. 작게 멍. 아니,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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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